잠깐 기도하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사랑하는 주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걱정, 근심에 쌓여 있었던 불안함에 다가오는 미래에 대해서 정말 불안함에 있었던 사랑하는 제자들을 보시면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지금 오늘 우리에게도 나에게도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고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렇게 하나님 새겨주시기를 주님 주시는 담대함으로 평안함으로 하나님 오늘도 이 땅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께 가정가정마다 말씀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아, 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오늘은 좀 말씀이 짧은데 어, 이제 드디어 사실 이제 다 마치셨어요. 그러니까 십칠 장부터는 대제사장적 기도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십삼 장부터 시작하셨던 예수님의 유언이 이제 십육 장에서 이제 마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주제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마지막 주제가 뭔지 이제 십칠 장으로 넘어가면 이제는 기도로 이제 이게 대제사장적 기도로 하늘에 계신, 그러니까 이제 하늘을 보시면서 기도를 시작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짧은 본문이 사실 이제 마지막 말씀이에요. 첫 번째 예수님의 가장 그 첫 번째 그 메시지가 뭐였냐면 세족식. 그러니까 이제 몸으로 보여주신 메시지는 서로 섬겨라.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을 시작하실 때 첫 번째 그 말씀은 새계명, 서로 사랑해라. 이렇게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쭉 이야기하시고 이제 성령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신 다음에 오늘 마지막 주제가 뭐냐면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리고 끝나세요. 그러니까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 여전히 하시는 말씀이에요. 늘 기억하실 게 우리 집사님들께서 지금도 이 땅에서 또 주님 안에서 주님 앞에서 씨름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저는 너무너무 신기한 게 정말 한 분 한 분이 주님 앞에서 그렇게 살고 계세요. 그래서 여전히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고 우리 말씀이고 이 말씀은 레마라고 그래서 지극히 개인적이에요. 얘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서로서로 사랑해라. 그리고 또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얘야, 걱정하지 말아라. 너 담대해라. 내가 너에게 평안을 준다. 이렇게 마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배경을 좀 보면서, 그러니까 나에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반드시 기억하실 게, 우리가 신앙은 절대로 교회를 떠나면 신앙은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중요해요. 공동체적 신앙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는 주님의 몸된 몸이고, 주님의 이제 그 몸된 곳이 교회고, 우리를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세요. 그런데 그러니까 공동체적. 그런데 또 신앙은 지극히 개인적이에요. 여전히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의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신데 나의 하나님. 새가 두 날개로 날듯이 이게 반드시 같이 가요. 너무 하나만 이렇게 골방으로만 들어가셔가지고 나의 하나님만 만나셔도 나중에 조금 문제가 되고요. 나의 하나님은 없고 우리 우리에서 너무 교회 교회 뭐 우리 우리 그렇게만 해도 나중에 좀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오늘 근데 오늘은 지극히 개인적인 말씀을 하세요. 한번 좀 같이 보시죠. 여기 뭐라 그러시냐면 어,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께서 돌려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도 그렇고 이 당시 이 당시 사람들도 그렇고 제자들도 그렇고 이게 이게 계속 돌려 말하시는 거예요. 원래 비유는 쉽게 설명을 하려고 하시는 게 비유거든요. 파라볼레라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게 비유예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예수님이 계속 돌려 말씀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려웠는데 지금은 딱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 예수님 이제 알겠습니다. 그래서 삼십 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니다. 그러니까는 결론이 뭐냐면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결국 제자들은 이 한 가지를 믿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셨다. 하늘로부터 내려오셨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예수님은 하나님 편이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마가다락방의 성령님께서 이제 오순절 마가다락방 사도행전에 이제 임하시잖아요. 그때가 되기 전까지는 사실은 이 신약시대 예수님 당시에 어떤 사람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알고 밝히 백 퍼센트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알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근데 그렇지만 오늘날 우리도 그래요. 우리가 백 퍼센트 다 알고 믿나요? 우리가 백 퍼센트 다 알고 믿지 못해요. 이 땅에 뭐 정말 교회사를 통해서 어떤 위대한 인물도 지금 그 교회사의 어떤 그런 밝히, 밝혀진 내용들이 쌓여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너무 축복이에요. 네, 제가 이렇게 저도 끊임없이 공부하면서 진짜 너무너무 축복된 시대예요. 그 교회사에 뭐 어거스틴이나 뭐 어마어마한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보다 내가, 우리가 훨씬 많이 알아요. 정확하게 알아요. 진짜 축복된 시대예요. 그러나 오늘날 성경을 백 퍼센트 아는 분이 누가 있어요? 우리는 다 알고 믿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 처음 오신 그 이렇게 초신자도 그러나 그렇지만 가장 핵심되는 믿음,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아, 나는 하나님 살아계신 걸 믿어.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천국 갑니다. 그 믿음 가지고 승리합니다. 그러니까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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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을 때 제가 어제 오뚜기를 보여드렸잖아요. 우리가 뭐 사실은 어떤 일들이 닥쳤을 때 이게 좋은 일인지 안 좋은 일인지 또는 이게 진짜 하나님의 때로는 역사인지 이게 막 어려울 때가 있어요. 헷갈릴 때가 있어요. 교회사 내에서도 지금도 교회 내에서도 뭐 총회 가면 뭐 이렇게 목사님들끼리도 이렇게 뭐 다투시고요. 신학자들도요. 뭐 교회 내에서도 이 얘기 저 얘기 사실 우리가 많아요. 그럼 어떨 때는 아 이게 내가 제대로 믿나 이게 뭐지 막 그러실 때도 있어요. 집안 내에서도 뭐 이렇게 저렇게 아니 똑같은 일을 가지고 뭐 이분은 이 얘기하고 다들 믿음이 좋으신데 우리 사실 그럴 때 많아요. 모든 분들이 다 그랬어요. 바나바랑 바울도 대판 싸우셨어요. 선교 이 차 선교여행 떠나시기 전에. 그런데 그렇지만 우리가 다 하나님의 사람, 오뚜기처럼 여전히 하나님 앞에 일어나고 주의 길을 가실 수 있는 그 가장 밑으로 밑으로 가면 한 가지 믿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끝. 그러면 하나님께서 한 명 한 명을 다 붙잡아 주세요. 바나바도 하나님의 일꾼이고 바울도 하나님의 일꾼이고 나중에 전부 하나 되게 하시고요. 세월 지나면 아 그러게요 주님. 그런 말이 있어요. 우리 천국 가서 다 만납니다. 그러면 사실은 이제 예를 들어서 노회에서도 총회에서도 주를 위해서 만약에 어떤 분들이 아 이거는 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대판 싸우신 거예요. 천국 가서 만나셨습니다. 뭐라고 그러실까요? 그때는 밝게 알거든요. 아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던 거네요.
우리가 다 실수가 있어요. 그러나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서 그 마음의 동기, 우리는 주를 위해서 삽니다. 그리고 주님을 믿어요. 그러면 반드시 주께서 오뚜기처럼 붙잡아 주시고 반드시 은혜를 주세요. 반드시 나의 하나님이고 어차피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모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아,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예수님이 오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안개 속을 때로는, 때로는 밝게 보여주지, 뭐 기도할 때 환상도 보시고 어떤 분은 레마로 성경 가운데 말씀하시고 우리 집사님들 다 이렇게 경험들이 있으시잖아요. 진짜 나의 하나님, 어렵고 힘들 때, 외로울 때 정말 나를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얘야 잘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우리가 때로는 오해도 하고 오해도 받아요. 그리고 때로는 나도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이 일이 왜 생겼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주님? 그러나 만 가지 문제, 만 가지 질문에 한 가지 답. 이분은 이 얘기, 저분은 저 얘기, 뭐 믿음 좋으신 분들이 집안에서도 뭐 이제 얼마든지 그러세요. 저도 우리 아버지랑 대판 싸웠어요. 네. 진짜 저희 아버지 하나님밖에 없으셨는데 나중에 하나님 만나시고 하나님밖에 없으셨는데 저랑 대판 싸웠어요. 근데 세월 지난 후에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요. 어차피 주를 위해서 사람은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시잖아요. 그런데 나의 하나님은 완전하세요. 어차피 나의 하나님은 나를 붙잡아 주세요. 그게 겨자씨 믿음인 것 같아요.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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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 살아있는 믿음, 생명력이 있는 믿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나는 하나님을 믿고 사랑합니다. 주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세요. 오늘 본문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우리가 백 퍼센트 알고 믿나요? 그런 건 없습니다. 어떤 분도 예수님 빼고는 성경을 백 퍼센트 안다? 뭐 하나님의 역사를 백 퍼센트 안다? 구약 선지자들도 그 조각조각 보여주신 거예요. 지금도 환상도 보시고 저는 너무너무 귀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너무너무 귀하세요. 그러나 그게 내 인생 끝까지 다 보여주신다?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그 믿음이 귀하세요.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 살아계신 것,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것, 그리고 나의 하나님, 내가 예수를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나는 주를 위해서 주의 뜻대로 살 거고 그렇게 살고 싶고 그, 그거 하나 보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붙잡아 주세요. 모든 분들을.
우리 천국 가서 만나고 이 땅에서도, 그러니까 진짜 제가 예전에 이해를 못했어요. 아니 이게 왜 그러죠? 하나님 왜 그러죠 도대체? 다 하나님이 있는데. 제 젊은 날 진짜 너무너무 이게 예, 교회사도 뒤져보고 뭐 저부터도 그럽니다. 아무튼 도대체 왜 그럴까요, 주님? 우리 아버지는 예수님한테 우리 아버지도 미치셔가지고 근데 왜 그러실까요? 네, 우리 천국 가서 만났을 때 하나님이 전부 귀히 보세요. 네, 각자 주님 앞에서 주를 위해서 자신의 길을 가십니다. 그러면 반드시 붙잡아 주시고 반드시 역사하세요. 얘야, 다른 건 신경 쓰지 마라. 너는 나만 봐라. 우리가 제가 맨날 삼각관계라고 주님 보고 이렇게 가면 주님 앞에서 다 만납니다. 아니면은 아니면 아니잖아요. 무서운 건 우리가 주님을 놓치면 떨어져 나갑니다. 딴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내가 만난 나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사도 바울의 하나님, 베드로의 하나님, 전부 다 보라. 그런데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둔다. 제자들이 전부 도망갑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흔들리는, 흔들리지 않는 분이 계실까? 제가 좋아하는 책 중에 뭐 다 옛날에 읽어서 기억은 안 나는데 어떤 정말 귀하신 목사님이 쓰신 책이에요. 그만두고 싶은 목회, 그만둘 수 없는 목회. <laughs> 모든 목사님들은 전부 다 그러세요. 제가 알기로. 네. 어차피 목회는 어차피 그 그런 목사님들만 그러신가요? 모든 하나님의 귀하신 남종과 여종들, 우리 사랑하는 집사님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하나님의 믿음을 지키시는 모든 분들은 때로는 힘들고 흔들리고 어렵고, 네. 아, 이게 하나님 어려워요. 그게 상급입니다. 얘야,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다 그랬어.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어차피 광야를 지나가요. 얘야, 다 그랬어. 근데 우리가 광야를 지나가면서, 그러니까 가장 믿었던, 어떻게 보면 내가 뭐 건강이 있었고 내가 열심히 해서 뭐 사업이 잘 되시고 좋잖아요. 영광을 주시거든요. 내가 기도했고 뭐 병이 낫고 기적을 받고 환상을 받고 뭐 교회가 승리를 했고 목회가 잘 됐고 진짜 사람들이 뭐 하시는 모든 일이 잘 되고 우리 아이들 뭐 우리 아버지 어머니 뭐 내 아들 딸이 너무 잘 되고, 그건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역사세요. 그런데 그러나 어느 날 그렇지만 전부 다 떠나가요. 의지했던 건강도 안 좋아지고, 돈, 돈을 뭐, 예를 들어서 돈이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외로움이 찾아온다? 결국에는 다 떠나가고, 그러니까 정말 나를 사랑해주는 내 아들, 딸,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남편, 아내, 뭐 우리 뭐 신앙의 동역자들 전부 다 옆에 계신데도 때로는 지독한 외로움이 찾아올 수 있어요. 아, 이게 하나님만 계시고 나만 있는 거구나. 그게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신 거예요. 네. 제가 알기로는 전부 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외로움 가운데 주님, 주님, 네. 너무너무 좋으신데 상황도 예를 들어서 다 좋으신데 정말 아, 이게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게 내가 그렇게 예를 들어서 사업을 키워놓으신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것도 결국엔 내가 의지할 만한 것은 아니잖아요. 백 퍼센트는 아니잖아요. 그럼 결국 뭐만 남을까요? 뭐만 백 퍼센트 의지할 수밖에 없을까요? 하나님이요. 예수님이 그걸 딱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대제사장은 이 모든 것을 경험하셨다. 그래서 우리를 기꺼이 도우신다. 예수님이 그러세요. 실제로 제자들은 예수님 너무 사랑했거든요. 그런데 얘들아, 너희가 나를 혼자 둘 거야. 다 흩어질 거야. 벌써 때가 왔어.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실 거야. 우리가 어느 날 진짜로 이렇게 모르겠어요. 뭐. 근데 아, 하나님, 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자꾸 그러실까? 그러니까 주님만, 주님 밖에는 결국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내가 진짜 의지할 분은 주님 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 한경진 목사님, 뭐 이제 성자세요. 너무너무 성자라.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으시지만 또 너무 없으시잖아요. 그 손양원 목사님도 결국에는 이제 다들 어떻게 보면 외롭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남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경진 목사님도 이제 그 저기 남한산성인가 북한산성으로 그냥 도망가신 거예요. 사람들이 하도 그냥 아이고 목사님, 아이고 목사님 그러니까 오히려 도망가 버리셨어요. 근데 이제 말년에 치매가 오셔가지고 식사를 혼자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식사하실 때는 꼭 혼자서 하셨대요. 창피하니까. 이게 막 이게 덜덜덜덜 떠시면서 전부 다 흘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한경진 목사님이 그 사랑의 옥한음 목사님도 사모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암에 걸리셨는데 자기 남편은 백 퍼센트 하나님, 하나님한테 미친 분이니까 사실 그건 가족들이 서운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한경진 그 옥한음 목사님 책도 이제 다 읽어봤는데 저는 이제 꽂히면 다 읽어요. 그래야지 이제 그분에 대해서 그래도 알 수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읽어봤는데 사모님께서 좀 서운해하셨던 것 같아요. 원래 그래요. 우리 예수에 미친 분이 옆에 계시면 <laughs> 그분은 예수만 보거든요. 그러면 어느 날, 아, 우리 아버지 참 너무하신다. 아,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참 너무한다. 예수님한테 미쳐가지고 사실은 가족을, 그러니까 사모님도 좀 서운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나 뭐 자기 남편이 <laughs> 하나님한테 미친 거는 완전히 이렇게 맞잖아요. 그래서 옥한음 목사님 사모님께서 백 퍼센트 하나님께서 낫게 하실 줄 아셨대요. 아, 우리 남편 암은 하나님이 백 퍼센트 고치신다. 내가 봐도 예수님한테 저렇게 미친 사람인데 하나님이 당연히 낫게 하시지. 진짜 백 퍼센트 믿으셨대요. 데려가셨습니다. 왜 그러실까요? 인간은 약해요. 저도 이해를 못했어요, 예전에. 아, 하나님 왜, 왜, 왜 기도를 안 들어주시죠? 한경진 목사님 치매 걸리셔갖고 너무너무, 너무너무 약하신 거예요. 막 덜덜덜 떠시고 막. 그 저는 이해를 못했어요. 왜 그러실까요? 인간은 약해요. 그러면 결국, 아, 하나님, 이게 내가 결국에는 약한 존재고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네요. 제가 씨씨씨 간사라고 빌브라이트 박사라고 이분도 이제 신학교까지 다 하셨는데 일부러 목사 안수를 안 받으셨어요. 이 그 선교단체에 이제 그 선교단체 뭐 씨씨씨나 아이비에프나 뭐 조이나 이런 어떤 교회사에 보면 선교단체가 엄청나게 그 부흥을 일으키는 시기가 있었고 지금도 씨씨씨는 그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선교단체예요. 그런데 빌브라이트 박사도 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이해를 못했어요. 아니 하나님 엄청난 뭐 하나님의 역사들이 있으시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 하나님 너무 옆에서 이렇게 막 고통스러운 거예요. 보시는 분들이. 아니 하나님의 사람을 왜 저렇게 하시지? 힘들어하시고 암으로 어떻게 보면 비참하게 돌아가시는 거예요. 왜 저러시지? 인간은 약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러면 빌브라이트 박사가 한경진 목사님이, 옥한음 목사님께서 네, 마지막에 뭐라고 그러시면서 이 땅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시고 가셨을까요? 하나님, 내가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 그 엄청난 기적들을 보면서 때로는 본인에 대해서 막 하나님 같을 때도 있어요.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그거는 내 거가 아니었네요. 나는 약한 존재네요. 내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네요. 주님, 나를 받아주세요. 전부 다들 그러고 이 땅 떠나셨을 거예요. 얘야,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러니까 한 분 한 분이 우리가 연약한 위대하시지만 우리 집사님들 정말 위대하세요. 주님 앞에 우시고 주님 붙잡으시고 믿음 지키시는 게 쉽지 않으시잖아요. 너무너무 위대하세요. 그러나 결국에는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정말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는 게 아니시잖아요. 그냥 나를 사랑하세요. 진짜 이렇게 그래서 주위에 보시면요. 아니 어떻게 저분이 저러시지? 그래서 그러세요. 그러면 결국 뭐만 남을까요? 우리가 가장 밑바닥에 가면 하나님 믿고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끝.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냥 사랑하는 내 아들, 사랑하는 내 딸, 내가 너를 사랑해. 어차피 주께서 하신 거잖아요. 어차피. 네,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그러게요, 주님. 우리가 다 이 땅 떠날 때 내려놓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그러세요. 그런데 아버지는 끝까지 나와 함께 계셔. 기억하세요. 세상 뭐 아무튼 뭐 이렇게 저렇게 뭐 진짜 제일 가까운 사람이 결정적인 순간에 제일 속을 뒤집어 놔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 그러니까 나도 그렇고 우리가 다 그래요. 사실 모르니까 또. 그러나 그러나 결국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결국 끝까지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내 옆에 끝까지 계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들이지만 나의 하나님, 너는 나만 보고 가는 거야. 내가 너를 싫어 떠나지 않아. 우리가 어떤 죄를 짓고 어떤 실수를 하고 어떤 잘못을 해도 절대로 하나님은 떠나지 않으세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성령을 훼방하는 죄, 그 예수님 보고 귀신 들렸다고 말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헛소리예요. 그거 빼고는 모든 죄를 용서하세요. 주님 어쩌면 좋아요. 어쩌면 좋아요. 내가 모르고 그랬어요. 괜찮아요. 얘야 괜찮아. 우리가 예수를 붙잡습니다. 결국 이 제자들이 다시 돌아와서 정말 다 각자 하나님 앞에 전부 다 순교하세요. 네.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내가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분, 믿을 수 있는 단 하나의 한 분은 하나님 예수님밖에 없으세요. 절대로 떠나지 않으세요. 내 마음을 알고 계세요. 나를 위로하시고 나의 하나님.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환난을 당하지만 때로는 영광을 주세요. 그러나 환난을 당할지라도 영광을 얻을지라도 그게 사실은 무슨 상관이 있나요?
네, 오히려 영광을 받을 때 조심해야 되고 환난을 받을 때도 조심해야 돼요. 사실은 영광 가운데 교만해지거나 환난 가운데 절망하거든요. 그 둘 다 아니잖아요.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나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세요. 온 세상의 만군의 주 여호와. 그리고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의지하고 주님 보고 주를 위해서 따라갑니다. 끝. 얘야 담대해라. 그럼요 주님, 나의 하나님, 나의. 그러나 우리 하나님 절대로 골방에만 계시면 안 돼요. 네. 요즘에 아무튼 사실은 이제 말세가 될수록 시험들을 당하셔가지고 교회들을 떠나세요. 아, 교회는 언제나 문제가 많았어요. 그러면 저쪽 교회로 가면 문제가 없을까? 물론 너무 다니시기가 고통스러우시면 나랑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러면 안 되지만 이게 참 우리가 예, 짝꿍도 있고 아무리 아무리 귀하신 분, 그럼 뭐 영락교회, 뭐 사랑의 교회, 뭐, 뭐 그런 교회 가면 거기 그 교회 가면 천국일까요? 언제나 예. 그러니까 우리가 다 그런데 반드시 기억하시게 절대로 교회를 떠나시면 안 돼요. 절대로 교회를 떠나시면 안 돼요. 골방에만 계시면 안 돼요. 여기 떠돌아다니는 교인들이 그렇게 많으시대요, 요즘. 제가 뭐, 저도 그랬어요. 저도 교회 욕 진짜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떨 때는 그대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기도하다 보면 막 생각이 나고요. 하나님 제가 헛소리 했던 거 정말 제가 틀린 말 한 적은 없어요. 저도. 그러나 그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 진짜 용서하세요. 그러면 너는 완전하냐? 아, 제가 완전한 존재가 아니고 저도 그런 거예요. 하나님 용서하세요. 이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이게 하나님을 떠나, 교회를 떠나시면 안 됩니다. 주일 예배 드리셔야 돼요. 이거는 절대적인 거예요. 우리가 골방에만 계시면 안 되고 골방에 또 골방으로 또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같이 모이고 그 다음에 또 골방으로 갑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님 보고 그래서 너무너무 귀하세요. 반드시 우리가 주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사랑합니다. 안 그러면 내가 죽어요. 사람 미워하면요, 내가 싫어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이게 한국교회 막 실망하고 막 사람에게 실망하고 막 그럴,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러면요, 내가 죽어요. 절대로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요, 내 안에 어둠이 찾아와서 내가 죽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그런 식으로 한 명 한 명 이제 교회를 떠나서 떠돌아다니면요, 전부 잡아요. 네. 절대로 그거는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주님 안에, 주님 앞에. 그래서 정말 그 믿음 지키시면 너무너무 귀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아멘입니다. 담대해라. 평안해라. 우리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거룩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 하나님 절대로 떠나시지 않는 하나님, 주님, 우리가 주님 만나고 주님 때문에 주의 뜻을 따라 다시 세상 속으로 들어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세상 가운데 나와서 정말 골방에서 주님 만나고 그리고 다시 또 세상 속으로 들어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 너무나 귀하신 우리 남종과 여종들 한 분 한 분 가정 가정마다 사랑하는 주님, 그러나 여전히 주께서 붙잡아주지 아니하시면 내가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고백하오니 주님 붙잡아 주시고 주님 영광을 받으시고 언제까지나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